감상 좀 하시죠, 여러분들. 여러분 상해 성시훈 생방송 열 시 트위치 아프리카에서 방송합니다. 월, 금은 휴방이에요. 화수목토일 중 자유롭게 제가 방송하고 싶은 날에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명치였어. 오늘 성시훈의 극한 실험, 롤 세계 최초 바이게 최대 크기와 최대 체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모드에선 체력을 백을 늘릴 수 있는 기능이 생겼는데 그 체력을 늘리면 크기도 커집니다. 제가 또 롤 유튜버계 노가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건 손목이 나갈 겁니다. 왜냐면은 체력 백 늘리는 게 여러분들 컨트롤 쉬프트 T예요. 그래서 누르기가 되게 힘들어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보이죠 여러분들? 띵! 그럼 커지는 거 보이시죠? 보이죠? 여러분들? 이걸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진짜 노가다의 끝이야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 와 여러분들 벌써부터 커, 벌써부터 커, 벌써부터 커, 벌써부터 커. 정글몬 레드부터 할 수 있거든? 그래서 제가 오늘 신기한 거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형 키 몇이야? 백팔십입니다. 백칠십구에서 백팔십 사이. 형 다른 거 크기는 그거는 좀 재기가 힘들죠 여러분들. 한 마리 용을 부르시는 거 말씀하시는 거 같은데 이거 목욕탕 가가지고 어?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면은 어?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러고 말아 여러분들. 진짜 진짜 이러고 말하는데 나는 딱 이러고 가요 여러분들. 어. 자 여러분들 지금 피가 없어지고 바위가 엄청 무지막지하게 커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에이! 에이! 이거 먹어봐! 먹나 진짜로?
응, 아니야.
뭐야? 꿀림을 안 먹는다고? 와 이제 몸집 커졌다고. 이런 이건 뭐 열매도 아니라는 건가? 다 컸다 이거죠 여러분들. 그 먹을 만큼 먹었다 이거지. 배부르다 이거지. 이거 이거 완전 양아치네. 하나도 안 커지고 있다고? 아 그러면 여러분들 컨텐츠 바꿀게요. 다 키우겠습니다. 오늘 그냥 다 키워보자. 안에 아예, 아예 있는 거. 와 근데 이건 야 이건 눈에 확 띄는데 그냥? 와 레드 와 뭐야 이건 더 커지는 어? 이것도 커지나? 이것도 커지네. 와 근데 너무 징그러워. 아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 어 카이브도 되네? 카이브도 돼요 여러분들. 어 전용도 돼요 여러분들.
얘는 맵 뚫겠는데? 와, 이거 뭐야, 레전드인데? 얘가 이십 분에 없어지죠, 여러분들. 아! 아, 뭐야, 이거? 아, 나. 띵. 내 단축 못 바꿔, 여러분들. 못 바꾸니까 내 이러고 있지. 어. 아, 자꾸 댓글창 이런 분들 있어. 그걸 왜 귀찮게 손으로 하세요? 단축키 바꾸면 되는데. 열받게 하지 마세요. 단축키 안 바꿔준다고요. 제발 때리면서 왼쪽에 있는 마우스 클릭하는 거 광크마다 커진다고. 자, 내가 보여드릴게요. 자꾸 말하니까. 내가 보여줄게. 아우, 진짜. 내가 보여줄게. 자, Shift A 클릭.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되네.
사쿠라야?
아, 너무 고맙습니다. 되네. 이 형 레전드네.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어, 잘 돼, 잘 돼. 아, 너무 고맙고. 야, 블루 완전 뚱땡이다, 여러분들, 이거. 볼만 나는데? 그럼 다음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블루 가라. 와, 이거 실화야, 여러분들? 와, 레전드네. 띵. 저는 어떤 거 나와 생각해요? 저는 이제 망둥어. 망둥어 남았습니다, 망둥어. 그럼 보겠습니다. 뭐 도플갱어요, 여러분들. 아, 바로 한번 키워보자, 바로 한번. 내가 포르노에 올라와 있다고요? 제가, <laughs> 제가요? 뭐, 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포르노에 내가 어떻게 올라와 있어?
Hey, hey you.
저요?
Yeah, you.
나는 사랑으로 하지만 속으로 욕한다. Yes! Real yes! 나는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같이 하지만 진짜 답 없는 건 사랑으로 하면서 내 욕은 안 하고요. 와, 짱나 죽겠네. 이런 건 해요, 여러분들. 사랑으로 갔으면 내 솔로. 아, no. 왜냐면 나는 이제 진짜 사랑으로 하는 사람이고 그걸 좋아해요. 그래서 바론도 최대크기 완성됐으니까 한번 살짝 찰칵 해봅시다. 찰칵 찰칵. 띵. 마우스 누르라고, 여러분들? 뭘, 뭘 누르라는 건데? 어, 뭐야? 어, 되네, 이거? 와, 되네! 와, 레전드다, 이거. 와, 왜 말도 안 돼요. 너무 커, 이거. 그럼 맵을 아예 덮어버리는데요? 와. 여기에다가 블루 한번 오라고 하고? 와봐. 에이! 와, 심각한 크기인데? 와, 이거 진짜 신비한 협곡 세계다, 이거. 와, 내가 살다 이런 걸 다 보네. 여러분, 나 이거 지금 영화 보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야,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거. 와. 이것도 이거대로 레전드네? 감상 좀 하시죠, 여러분들.
어. 와, 대박이다. 와, 근데 바로 진짜 완전 내 거만 하다. 나랑 비슷한데? 아, 내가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여러분, 왜요, 왜요, 왜요? 키요, 키, 여러분들. 아니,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키요. 띵. 이 안에 전령 있으면 레전드인데. 전령. 어? 뭐 생성이 안 돼? 시간이요? 아. 설마 다 없어졌나? 아! 야, 누구야? 아니, 게임 초기화하면 다 없어지는 거 알려줬어야지. <laughs> 진짜 시간이 그대로. 아, 나가야 되잖아 이러면. 아, 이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형 아침에는 그걸로 걸을 수 있다며. 그걸로 걸을 수 있다는 건 너무 이제 공개 사실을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싶네요. 제 개인적인 비밀 중 하나였는데, 여러분들 저는요 이제 알람을 안 꺼요. 이렇게 자고 있으면은 이제 핸드폰에 있잖아요. 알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아, 쭉 아, 이렇게 해서 끄거든요. 근데 저는 네. 나가봐! 어디 나가, 올템 나가봐! 아니, 어떻게 나가는 거지 이거? 와! 레전드! 와, 대박이다 이거. 와! 와, 이거 나라, 야, 이게 말이 되냐? 아, 와, 이게 말이 돼? 뭐야? 이 조그만 거 봐. 커엽네, 커여워. 어디 갔냐? 아! 와, 이거 레전드네? 어디 가지마.
띵. 누구지? 누가 트위치인가 유튜브에서 삼 일 동안 헤어진 여자친구 어떻게 있나요? 이렇게 물어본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건 되게 진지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건 좀 유튜브로 한번 말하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이게 헤어진 여자친구 왜 못 있냐면 감정의 증폭 때문에 그래요. 생각하면 눈물 나고 힘들고 옆에 있던 사람이 사라지니까 외롭고 이런 수많은 복합적인 감정들이 모여서 슬픔과 외로움을 증폭시키는 거죠. 하지만 제가 그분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본인 마음이 만약 바다라면 그 바다에는 여자친구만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바다가 강이 되고 그 강이 호수가 되고 그 호수 주변에 수많은 모래알들처럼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근데 감정이란 건 바람 앞에 흔들리는 촛불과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오늘의 마음과 내일의 마음이 같을 수 없고, 내일의 마음과 일주일의 마음이 같을 수 없고, 일주일의 마음과 일 년의 마음이 같을 수가 없어요. 기억은 희미해지고 추억으로 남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기간만 다를 뿐. 그러니까 이제 아픈 만큼 아파하고 슬픈 만큼 슬퍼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나중에는 그러고 싶어도 그럴 수 없을 거고, 이 나이들은 나중에 모래처럼 아무것도 아닌 추억들로 자리를 잡을 거니까. 띵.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진짜 정신이 아파요. 아니 이거 따다다다다다 하면서 계속 보는 정신이 너무 아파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하자. 감상 좀 하시죠 여러분들. 여러분 오늘 성시훈의 극한 실험 정글몹들 다 키워가지고 좀 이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고, 혹시 또 노가다 하실 거나 있으면 언제든지 주세요. 제가 무조건 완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 좋은 하루 보내세요. One, two, three. Cheers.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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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